여러분, 정돌입니다. 정아 정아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프렌치 대 브레인롯인데요. 이제 몇 시간 더 있으면 이제 이벤트 시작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간단하게 찍고 이따가 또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제가 굉장히 초보고요. 아, 그리고 나눔 이벤트 할 건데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드래곤 카멜론의 무지개랑 여기 이 친구도 나눔 할 거고요. 뭐 구독이 되어 있으신 분은 그냥 뭐 좋아요만 누르시고 댓글로 적어주시고요. 아이디. 그리고 또 거래하실 분은 댓글로 또 남겨주시고, 제가 굉장히 초보지만 이제 고수님들에게는 굉장히 안 좋은 드래곤 카멜론이지만 나눔이 잘 되면 좋겠습니다. 근데 좋아요를 안 눌러주시고 댓글로 안 남겨주시면 완전 안 좋은. 아, 물론 그리고 이제 구독자님은 제가 특별히 제가 손해인 거래를 해주고요. 이 영상을 넘기다가 보셨어도 구독 누르면은 바로 제가 손해 거래고 구독자분들이 이제 득거래가 되는 걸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러면은 좀 이따 이벤트에서 만나요. 빠이빠이 정바.